안녕하세요. 코린이 구조대 구조팀장 차태식 팀장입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말씀드리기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리고 가려고 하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문자 추천 같은 하루에 세 가지 종목 추천해드리는 이 문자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자를 통해서 다음과 같은 수익이 났는데요. 이러한 수익을 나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화면 상단에 있는 공일공 구칠사구 이육오오 번으로 숫자 칠 번 보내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바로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의 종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 바로 비트토렌트입니다. 우선 오늘 전반적으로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지난주 금요일부터 말씀드린 내용입니다. 우선 금요일 영상을 함께 보시면은 금요일은 단타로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금요일날 종가가 어떻게 마감되느냐에 따라서 주말간 알트코인의 큰 상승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결정된다라고 미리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제가 토요일날 바로 말씀드린 내용 문자 함께 보시면은 십이월 팔일 금요일 오후에 칠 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구독자분이십니다. 십이월 구일 오전 여덟 시 삼십오 분에 여러분들한테 종목 세 개와 코멘트를 같이 공유해 드렸는데요. 코멘트 먼저 보시면은 금요일 마감이 굉장히 좋았고 주말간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상승하는 종목들 수익 내고 다음 주 월요일만큼은 수익보다는 관망하면서 어떤 흐름으로 전환이 되는지 지켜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추천 종목을 딱히 드리지 않았고 주말 동안 평소에 수익을 내는 것보다 세 배에서 네 배 많이 크게 이미 수익을 챙겨놨죠. 여러분들한테 그래서 금요일날 주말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겁니다. 금요일날 종가를 보고 토요일, 일요일 수익 내고 월요일날 흐름을 보면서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다시 수익을 낼 수 있는 흐름을 찾는 것. 이게 코인 시장의 한 사이클인데요. 이 업비트에서 현물로 이렇게 단타 수익을 꾸준히 내려면 이 사이클에 적응을 하셔야 됩니다. 우선 비트토렌트 보시면은 영 점 영영일삼공의 매수, 영 점 영영일칠공 매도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칠공 매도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수익이 나면은 수익 실현을 해버리는 게 훨씬 더 나중을 봤을 때 단기로 바라본 종목들은 이렇게 확정 수익을 만들어두는 게 유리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선 오전에 비트토렌트, 멀티버스X, 미나 세 가지 종목을 말씀드렸고 비트토렌트 차트와 함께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하락 추세선은 돌파를 했지만 거래량이 부족해서 계속 바코드 모양으로 나왔지만 지금부터 정상적인 차트를 그리면서 반등을 시작했죠. 이 기술적인 반등은 영 점 삼팔이, 이 영 점 영영이일 이 구간부터 영 점 영영사팔 구간까지는 언제든지 반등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세 가지 선 모두 다 저항으로 작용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거의 종가, 여기선 거래가 별로 없었던 이 종가 기준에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고 여기부터 일칠공, 삼십 퍼센트 이상은 상승할 것 같아서 수익 구간 바로 말씀드려서 하루 만에 삼십 퍼센트 수익 깔끔하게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삼십 퍼센트 수익 낸 것을 월요일날 어떤 흐름으로 바뀌는지 지켜보고 나서 월요일에 다시 회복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세 개 종목 이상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수익을 낼 수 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 단기로 공유를 해드리는 거 다들 이제 아실 텐데요. 아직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릴 테니까 우선 이런 문자들은 화면 상단에 있는 공일공 구칠사구 이육오오 번으로 숫자 칠 번 보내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칠 번 문자 한 통 보내시고 단타 종목들 공유받아서 수익 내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왜 중장기로도 수익을 낼 수 있는데 단타로만 말씀드리는지 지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의 흐름은 비트토렌트까지 크게 상승을 하는 그런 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많은 종목들이 하루에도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씩 꾸준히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런 장세에서는 여러분들이 꼭 수익을 내셔야 됩니다. 현재 세력들은 매집하고 상승시키고 덤핑해버리는, 하락시켜버리는 패턴을 계속해서 그리고 있는데, 이 현재 불장, 이 대세 상승장 같은 분위기 속에서 메이저 알트코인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알트코인들은 위와 같은 패턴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 세력의 매집을 먼저 눈치만 챌 수 있다면 단타로 수익을 극대화하기 굉장히 좋은 장세라고 해석할 수 있는데요. 이런 장세에서 여러분들의 수익을 극대화해드리기 위해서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종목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종목 추천을 해드린 종목들로 낸 수익들 보시면은 리플로 오십 퍼센트, 그로스톨코인 사십삼 퍼센트, 블러 구십 퍼센트, 솔라나 팔십육 퍼센트 이런 수익도 굉장히 단기간에 냈고요. 이어서 아발란체 또한 칠십육 퍼센트, 체인링크 삼십팔 퍼센트, 스트라티스 사십팔 퍼센트, 네오 삼십 퍼센트 이러한 수익들을 계속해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우선 제가 문자 추천으로 해드리는 종목들은 하루에 가장 크게 상승할 확률이 높은 세 개 종목만을 문자로 추천드리고, 손절은 마이너스 삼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익절은 무조건 플러스 십오 퍼센트 이상의 자리만을 말씀을 드리고, 히든 종목들은 플러스 백 퍼센트 이상의 종목들, 하루로 끝내는 게 아니라 보유기간 일주일 정도로 플러스 백 퍼센트 종목들을 단타 종목들로 수익 실현해서 매집하는 방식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최소한의 손익비가 삼 대 일은 나와야 진입해볼 만한 자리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 손익비라는 것을 계산하지 않고서 진입하는 바람에 크게 상승을 하는 종목들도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손실을 보고 나서 오래 버티다가 수익이 나면 다행이지만 계속해서 손실로 남는 종목들이 많이 있는 게 문제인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손익비란 무엇인지 알려드리려고 손익비를 철저하게 계산해서 추천을 해드리는데요. 제가 십 퍼센트 수익 실현가를 잡으면은 손절은 마이너스 삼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상에서 수익 실현 매도가를 잡아둔 종목들은 마이너스 오 퍼센트, 최소한 삼 대 일 이상의 손익비를 만들어서 진입해야 여러분들이 꾸준히 시드가 우상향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십이월 육일 날 제가 문자 추천드린 내역인데요. 십이월 오일에 문자를 보내주신 구독자분에게 보내드린 문자 내용입니다. 이캐시 영 점 사이에서 영 점 사삼, 매도가 영 점 영오, 십오 퍼센트 정도 단타 매매, 당일 단타 매매 성공했고요. 하이파이 천 원에서 천십 원 진입, 천백 원 매도 십 퍼센트 수익 올렸고 십오 퍼센트 수익 올렸습니다. 보라 백구십오 원에서 이백 원, 매도가 이백이십이 원, 약 십삼 퍼센트 조금 넘게 수익 실현 진행했습니다. 이렇게 십이월 육일 세 가지 종목만 해도 십오 퍼센트, 십 퍼센트, 십삼 퍼센트 좋은 수익을 만들어냈는데요. 이렇게 오전 아홉 시 이전에 추천을 해드리는 이유는 일봉 시작하기 전에 일봉이 바뀌자마자 경주마처럼 팡 하고 달려나가는 업비트의 습성도 있지만 아홉 시 이전에 수업 시간이나 직장인분들 근무 시간에 겹치지 않게끔 근무하고 계셔서 못 봐서 못 탔어요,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으셔서 제가 그냥 일봉이 초기화되기 전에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더 많은 분들이 공유받아서 수익을 내셨으면 하는 마음에 무조건 아홉 시 이전에 추천을 드리고 있고, 하루에 세 개 더 많이 추천을 해드릴 수는 있지만 그거는 정말 실시간으로 저와 함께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하루에 세 개 오전에 딱 한 번만 종목 추천을 진행해드리고 있고, 오늘 못 받으신 분들은 내일의 종목 다 같이 공유받아서 수익을 내시면 됩니다. 너도 나도 저 사람도 공평할 수 있게끔 정해진 시간에 세 가지 종목만 하루에 한 번 추천드려서 해당 종목들로 수익을 쌓아서, 아까 말씀드렸죠? 히든 종목이나 개개인 분들이 갖고 계시는 포트폴리오의 손실을 크게 보고 있는 종목들, 이렇게 수익 내서 물타기하고 추가 매집하고 그 종목들로 큰 수익을 냈을 때 내 시드가 한 발 한 발 커지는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미 수백 명의 구독자분들이 문자를 받아가고 계시니까요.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화면 상단에 있는 공일공 구칠사구 이육오오 번으로 숫자 칠 번 보내셔서 여러분들도 문자 공유 무료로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계속해서 단타 종목 위주로 추천을 하는 이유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아무리 늦게 문자를 보내도 다음날 오전에 추천을 받아보실 수 있고, 수많은 구독자분들의 포트폴리오에 있는 종목들은 전부 다 다르기 때문에 그 개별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릴 수가 없어서 제가 매일 오전에 새로운 종목으로 추천을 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오전에 세 가지 종목 문자를 받아보실 텐데요. 누구나 쉽게 함께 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단타 위주로 여러분들에게 손익비와 이런 종목들을 어떻게 수익을 내는지 경험시켜드리기 위함이니까 꼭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은 내가 혼자 매매해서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쉽게 낼 수 있는 사람이다. 그러면 이제 더 이상 영상 안 보셔도 됩니다. on-chain 데이터를 통해서 검증된 이 해외 세력들의 집중 매집 종목인데요. 지금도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보고 계시는 차트는 일봉 차트도 아니고 주봉 차트입니다. 코인에서 주봉 차트로 매집을 한다는 것은 엄청난 상승을 하겠다, 이런 시그널인데요. 주봉에서 네 번의 바닥 테스트를 거치고 나서 단기 상승 추세선을 돌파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 전체적인 하락 추세선까지만 상승을 하더라도 최소 구십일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인데요.
주봉상 거래량이 계속 상승하면서 세력의 매집이 여기서도 되었고 여기서도 되었고 막바지에 이르렀습니다. 지금 이 추세선을 그어놔도 여기까지만 와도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인데 여기서부터 네 번의 매집을 시작하고 나서 돌파를 하는데 상승을 안 시킬까요? 참고로 비트코인도 바닥 테스트는 세 번밖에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진행했죠. 여러분들도 이런 수익 모두 다 잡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단기로 수익 내서 이렇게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 매집해서 수익을 내는 겁니다. 최소 기대 수익 이백오십 퍼센트 이상 보고 있으니까요. 기술적 반등으로만 반등해도 구십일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남길 수 있는 이 히든 종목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 같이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는 화면 상단 공일공 구칠사구 이육오오 번으로 숫자 칠 번 남겨주시는 분들만 함께 하실 수 있으니까요. 꼭 참고하셔서 이번 불장 사이클에서만큼은 좋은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